안녕하세요, 마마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마스터 은월의 6차 강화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절대 정답이 아닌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제작된 영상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혹시나 나중에 변경된 점이나 잘못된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 시청 후 고정 댓글도 확인 바랍니다. 일단 리마스터 은월의 6차 중요도를 알아보겠습니다. 귀참, 여우령, 진귀참, 귀문진, 파쇄영권, 호신강림, 환혼요호진 순입니다. 리마스터 은월은 생각보다 극딜보다 평딜이 많은 지분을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참, 여우령, 진귀참과 같이 평딜 스킬을 우선적으로 강화해야 합니다. 귀문진, 파쇄영권은 점유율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파쇄영권은 키다운을 중간에 끊어야 하는 상황이나 아예 못 맞추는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귀문진은 확정적으로 맞추는 게 가능해서 귀문진이 우선 순위입니다. 환혼요호진과 호신강림 중에서는 환혼요호진의 점유율이 약간 더 높습니다. 하지만 환혼요호진은 사출기 스택이 있어서 스택을 모두 써야 그만큼의 딜이 나옵니다. 지금은 실전에서 스택을 다 쓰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해당 부분에 대한 개선이 없다면 환혼요호진보다는 호신강림이 약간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정확한 강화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6차 활성화 및 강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활성화는 여우령, 귀참 순으로 두 가지만 먼저 활성화합니다. 다음으로 솔야누스를 활성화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솔야누스는 재료가 많이 필요해서 본인이 솔야누스 없이 사냥할 거라면 넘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솔야누스는 사출기인 황혼 버전으로만 써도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활성화를 추천드립니다. 활성화 이후 솔야누스 레벨 강화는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귀참 9레벨, 여우령 9레벨을 찍어줍니다. 이제 진 귀참, 귀문진, 파쇄영권, 환혼요호진 순으로 활성화를 해주고 헥사스탯 떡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귀참 29레벨, 여우령 19레벨 찍은 다음 진 귀참 10레벨, 귀문진, 파쇄영권, 호신강림 순으로 4레벨을 올려줍니다. 이후로 여우령 29레벨, 귀문진, 파쇄영권, 환혼요호진 순으로 10레벨 찍고 귀참과 여우령은 30레벨까지 마저 올려줍니다. 호신강림 10레벨, 진귀참 30레벨 찍고 귀문진, 파쇄영권, 호신강림, 환혼요호진 순으로 20레벨까지 올려줍니다. 이후 귀문진, 파쇄영권, 호신강림, 환혼요호진 순으로 30레벨까지 올려주면 끝납니다. 또한 진귀참 30레벨을 찍고 난 뒤부터는 귀문진과 파쇄영권, 호신강림과 환혼요호진끼리 서로 1레벨씩 번갈아가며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기존에는 이 정도까지 세세한 배분을 하지 않았는데 리마스터 이후 은월은 귀참을 제외한 스킬 점유율이 서로 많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러 스킬을 나눠서 올려주는 식으로 강화 순서를 추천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도 말했지만 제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순서가 더 좋다고 생각하면 해당 순서에 맞게 강화하셔도 됩니다. 단, 중요도 자체는 귀참, 여우령, 진귀참, 귀문진, 파쇄영권, 호신강림, 환혼요호진순이 맞다고 확신하니 이 순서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